Here we are.
이 녀석이 움직이기만 해. 움직인다면 그게 끝이야. 지금 닭을 좀 잡아볼까? 잡을 수 있나 없나? 아니면은 어차피 뭐 집에 가서 거기서 내가 잡숴도 되니까 한 시간만 잡아. 이 정도 하고 한 23시쯤에 움직일 것 같지? 아직 어디 안 갔을 것 같아. 그치, 있지? 세이브도 아마 했을 거고. 마라, 화살 좀 줘봐라. 조용하지? 조용하지? 이거지. 난 너 왜 신발도 안 신고 있냐? 아, 야, 뭐 하는 거야? 바로 앞에서 못 맞추면 어떡해. 오케이, 더블 킬. 관통 화살이라 뚫어버렸네? 어, 잠깐만, 소 소리가 들려? 소? 소가 어디 있는데? 소가 있다고? 저거 안 가냐?
Got it for you right here.
맞네, 이거 200을 채워야 집어넣을 수 있는 건가 봐. 너무한다. 아, 여기 주인장 아저씨 고기 파나 한번 봐볼까?
이따가 잠들면 털자. 아, 너 언제 갈래? 아, 뭐 깃털 같은 거는 없어도 되나? 아, 맞추기 진짜 더럽게 힘드네 그냥. 난 화살에 소질이 없어. 방금 부러지는 활로 뜬 것 같은데 화살이? 안 보여. 언제 갈 건데? 갔어? 안 갔다. 아직 안 갔지. 아, 근데 얘네 잡는다고 화살 늘까? 68개. 뭐 따로 명성이 떨어지지는 않고. 칼 들어 그냥. 개짜증나. <laughs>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어디 또 닭고기가. 확인. 소발견. 근데 잠깐 빠진 사이에 저 어디 갈까봐. 주변에 사람 없지? 오이, 소라 단단하네. 한 방에 안 가네. 보가, 오랜만에 사냥 좀 하자.
나이스. 소고기는 얼마나 나올까? 와우. 소 하나 잡으면 끝나네. 소를 잡아야 되네.
Yeah.
역시 카우. 잠깐만. A. 길을 잃었다 순간.
Yeah.
이따 또 고기 필요하면 소 잡으러 와야겠다. 아마 또 시간 지나면 고기 썩어가지고 없어질 것 같아. 이 새끼 안 가네 진짜. 이제 보내면 안 될 것 같은데. 움직인다. 야씨, 눌렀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드디어 자러 가는구나. 자네, 내가 지금부터 자네 주머니를 손댈 건데 만약 소리를 지른다. 그러면 나의 주먹이 자네 주둥이도 때리게 될 거야. 뭐 그 정도는 이해해달라고. 아, 무겁네? 고기 좀 넣어둘까? 고기를 말한테 넣어두면 안 썩지 않을까? 그 썩을라나? 버리는 게 X. 빵도 버리고. 아, 더 이상 안 돼? 오케이, 어디 갔어? 얘잖아. 이속이 좀 빠르다 근데. 털어야 되는데 네가 방해가 되잖아. 조용히 해. 쉬. 그냥 눈 감았다 뜨면 내일 아침일 거야. 어우, 씨.
Well, I never!
뭐라는 거야?
야, 하, yes. 안녕.
Good day.
매수하라고? 해골은 가짜라는 게 뭔 말이야?
The skull is a fake.
아,
But where would they get a...
Maybe to frighten the...
But that wouldn't help anyone. An idiot.
Are you sure you won't release Conrad?
Not a chance. How the hell do...
That's neither here nor there.
How much will you...
얼마를? 야, 2000? 뭐 껌값이긴 한데 나한테는 딱히 뭐 상관없는데 2000 줘도? 근데 조금 그 시기 하니까 한 1500까지 깎아봐? 1300이 최대야? 그러면은 1200까지, 아니 1400까지. 일단 여기까지 해보고
Is this enough?
That's a poor offer.
어디까지 내려오는지 보자. 1800? 꺼져.
Not a chance. Been a pleasure.
얘 잠깐 기절시켜야 되잖아 근데? 일단은 돌아가자고.
Yeah.
임무 두 개는 완료됐으니까 저쪽 어디로 가야 된다냐?
Yeah.
길이 여기가 맞나? <clears throat> 아직 안 자고 있어야 되는데? 야씨, 자고 있으면 나 피곤한데 또? 나도 자고 와야 되잖아.
Yeah. Yeah.
여기도 닭이 있다.
Yeah. Yeah.
잠깐만, 야씨 사는데 어디야? A야. 저 C는 아까, 아 여기 있네. C였네. 이보시오, 내가 와서. 여기가 어디요? 여기 아니잖아. 설마 걔 거기 있는겨? 아이씨. 수사?
내가 못 들어가는 곳은 없어. 아이씨, 기상.
Greetings.
I've got that commission.
Not so loud. The very thing. Go to the Sasau.
Is that a password?
<laughs> Just so. Here, then all you have to do is take the new document.
All right.
But most importantly, do it. Carol's no fool. If he can't find it, he'll put two and two together.
서기에게 명령서를 가져다 줘라. 이 마을 서기한테? 마을 서기가 어디 있지 근데? 보가 지도를 보면 나오지? 마을 서기가 저 밑에 동네 있지 않을까? 여기 어디에? 서기 여기 있네. 핑 찍어두고. 잠깐 나가는 길이 어디였더라? <clears throat> 이거 자고 있어가지고 줄 수 있나? 잠깐만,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어디지? 아, 점프. 으아! 최소 갈비뼈 골절.
Yeah.
<clears throat> 이거 불 켜고 있으면 안 잡지? 안 잡을 거야? 서기 여기네. 문 잠겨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저씨, 큰일이요.
God be with you, good sir.
이것 좀 보십시오.
I have a message for you.
Hmm?
아까 잠깐만, 뭐라고 했지? 나 비밀번호 못 봤는데?
The fox is a lot.
What? Then what in hell?
Conrad Keyser sent.
Why the hell didn't you...
That sod. He deliberately lied to me to make me look...
Well, never mind.
I've got this document here, and I need to have a different one drawn up with, the same signature and...
So Conrad is still up to his old tricks. Let's see it then. All right. Give me an hour. May the Lord watch over you.
1시간이면 된다. 서기에게 완성된 서류를 받아라. 1시간이면 된다니까. 끊어. 이제 아마 자고 있겠지? 자고 있거나 밑에 있거나 둘 중 하나겠지. 어디 갔냐 이거? 어머? 얘 어디 갔니? 참, 여기 감옥 아니야? 어디로 간 거야? 여기 딴 사람 집인데?
Hey, who's... Hey!
자고 있냐 설마? 이라니? 씨. 야,
Jesus Christ be...
서류는 준비됐습니까?
Is it done?
Here you are. Good luck to you.
이거를 다시 가져다 놔야 되나? 상자에다가? 보가 가자.
Yeah.
<clears throat> 소 같은 것도 잡을 거면 밤에 잡는 게 낫겠지? 오, 잘못 왔어. 미안.
Stay away from...
Sorry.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잘못 갔다.
Yeah.
여기 길은 맨날 헷갈려. 저 여러 번 다녔는데도 왜 이렇게 헷갈리는지 몰라. <clears throat> 그다음 여기를 따라서 쭉 들어가면
Yeah.
집이 있을 건데
Yeah.
여긴가? 여기네. 아, 아니다. 저기다가 가져다 놔야 되나? 저기다 갖다 줘야 되나봐. 야, 이딴 것도 못 내려가면 네가 그러고도 말이야?
Yeah.
상당히 실망스럽다 진짜. 이제 몰래 들어와서 집어 넣든지 하면 돼. 알자. 이제부터 조용히 가야 돼. 쉬, 불 꺼. 아, 잠깐만, 이거 보여줘야 되는 거야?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가만 있어봐. 인물을 봐봐. 매수하기. 문서를 카렐에게 보여주기. 원본을 돌려놓으십시오. 원본을 돌려놓으면 안 되지 않아? 보여주기로 가.
Good day.
A messenger brought a dispatch for
To the hand of... How very convenient for you.
the hand of fate.
We'll see what fate brings. I have an authorization letter of my own from the app. Come with me. Sure. Farewell.
업주?
Hand of fate? Is that the same hand that... Guards, lock this bastard up!
잠깐만, 명령서 어디 갔냐? 명령서 어디 갔냐? 이거야? 이거야? 이건가? 아니, 에릭인데 이거는? 아니, 없어. 없어 버리는데? 아, 여기 있다. 이거 맞나?
Hey, you! Halt!
무슨 소리죠?
You were seen thieving. Well, you won't forget this in a...
그게 무슨 소리일까요? 저 상자를 열어보세요. 날 방해하지 마.
I won't put up with any more of this. Keep it up, and you'll rue the day.
But I was just...
어딜 다 돌아가! 제자리로 돌아간다. 실시. 넌 거기서 뭐해? 돌아가라니까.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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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깜짝이야.
Look out.
이 새끼 어디 갔어? 안 와. 일단 집어넣었지? 됐어. 시간을 보내. 와서 자고 있거나 뭘 하거나 둘 중 하나야. 그치. 야,
You? What?
So Conrad...
Are you joking? No.
Are you sure?
Not a...
Hmm.
How much?
돈 줘라 그냥. 야, 통 크게 썼다 1,500원 갖고 와라.
Harry?
More.
얼마? 1,800? 개소리 하고 있어. 뒤지게 맞으려고. 1,600.
Not a chance.
어이 새끼 봐라 이거.
Are you sure you won't?
Not a chance.
Hmm.
How the hell?
똑같이 간다 그럼 아까랑.
Is this enough?
More.
1,700. 아, 가자. 얘라.
Very...
It's been a pleasure.
Goodbye.
퇴 씨. 돌마 있어 지금. 아, 충분해 충분해.
Hey, that's mine! Help! Arrest that thief!
어딜 싸가지 없는. 뭐? 뭐라고? 도둑이야?
You surrender!
항복!
Enough!
Don't move a finger.
Get you at last. Now what? Don't personal. I won't put up with any.
방해하지 마! 안 돼!
Put me in jail. Just give me all the things you.
<laughs> 아, 집에서 소리를 쳤는데 경비들이 귀가 좋아. 잘 듣네. 바로 뛰어오네. <clears throat> 아, 시간 안 간다. 진짜 안 간다. 3일 2 마지막 1일차에 시간 좀 늦게 가지 않나? <clears throat> 플레이 거의 직전에 엄청 늦게 할 거야. 근데 이 속도로 안 가는 게 어디야? 이 속도로 갔으면 답도 없지 이거는. 여기 어디니? 일단은 구하긴 했으니까 보가 일로 와봐. 우리 아직 해야 될 일이 있어. 무슨 일인지는 알지? 저기로 가야 되네. 우린 아주 중요한 일이 있다 보가. 그거를 해내야만 우리가 이기는 거야. 근데 가져올 수 있을까 다시?
Yeah.
가서 가라고 말 걸어야 되나? 야, 여기 소 다 어디 갔지? 소도 다 세배야 되는데?
<clears throat>
I have to eat something. My insides are shriveled up with the hunger.
내가 돌아왔다. 이 자식 또 저기 술집에 있을 것 같은데? 야, 히사시부리. 네가 무사할 줄 알았어? 가자.
Yeah.
아저씨, 아저씨는 자유야. 이제 나가. 이 아저씨인가? 아, 참 석이잖아. 내가 다 이야기했어. 이제 나가.
And they're after me! Sweet Jesus, I...
What? Who is...
Leave? I can't even set foot out.
Please, calm down.
They're after me!
누가 왔단 말입니까?
Who? Who's after you?
Sigismund's people, of course!
Why would they be after you?
Because he's never forgiven my criticisms of Nicopolis. Now he's decided to pay me back. What am I to do?
<clears throat>
When I was on my way to Sasau, I saw, now I've been told, he was seen at the local tavern. And a stranger's